여기 세차장 아주머니가 여기 세 주고 이사 가려다, 이사, 이사 가면서요.
아,
저보고 좀 봐달라고 그래서.
아, 어, 이제 세차장 왔는데요?
아니, 세차장 그 아주머니가 세 주고서 이사 갔잖아요.
아, 그랬어요?
세를 주고서.
이게 바뀌었네, 사람이.
예, 그래서 이제 가시면서 여기 애들, 이들 좀 봐달라고 좀 했지.
아, 오, 밥을 주라고.
봐줘야죠.
오, 그, 그렇게 또 인수를 하셨구나.
예, 예.
<laughs> 그 몇 군데나 이렇게 밥을 주세요?
저기, 저기, 하나, 거기 두 군데.
네, 저쪽에. 두 군데. 야, 대단하시다. 야, 이렇게 할아버지가 오는 줄 알고 여기에 쫙 지금 있어. 여기에. 양이 가서 여기에. 참, 이렇게 도시에서 살면 이렇게 누군가가 베풀어주면 이렇게, 아, 야외에서 고양이들이 참 많더라고요.
어느 쪽이요?
네. 제가 그 양수리도 가보고 저쪽, 응.
여기도요, 여러 마리 있었는데, 이제, 밥 주는 사람이 한 세 사람쯤 있었어요. 세 사람쯤.
아, 아,
그러다가 그 두 사람은 뭐 이사를 갔는지 안 보여요.
아, 어.
그래서 이제 저 혼자 하는 거예요.
아, 그런, 그런 깡통 하나는 얼마나 해요?
아, 이거 뭐 그렇게 비싸질 않아요. 한 사백 원 정도.
사백 원 정도. 이거 저도 하나씩 가지고 다니다가 저는 이제 야외에 가서 그 경치를 찍으러 가거든요.
아, 예, 예.
그러면 가네들을 많이 보이더라고.
아, 예.
오, 아이고, 참 귀한, 귀한 일 하시네. 이거 아니면, 이렇게 안 해주면 자네가 이걸 어디서 먹겠어.
그냥 굶어 죽는 거죠, 뭐.
그렇죠. 바짝 말려 있더라고요. 그, 그쪽에 사는 애들 보니까. 참, 이렇게, 이런 마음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이게, 이게 사소한 것 같아요. 이게 보통 사람 허위가 그렇게 쉽지 않은 건데.
아니, 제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오히려 더 마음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아, 제가 편해서 편해요.
그러니까 베푸는 게,
이거는 이제 구청에서 나온 거거든요.
어?
급식 타이어.
아, 구청에서 이게 해준 거예요.
예.
오, 그렇지.
이거만 해주면 뭐, 쟤들이 살 수가 있나요?
음, 그렇지.
밥을 먹어야죠. <laughs>
맞아. 먹을 걸 줘야지.
예.
야, 이렇게. 참, 참 이게 보살핀다는 게 이게 참, 야. 아, 그건 또 뭐예요?
영양제예요, 영양제.
어?
겨울이니까요.
아, 아하. 지금 저거 보니까 새끼 같은데.
아유, 제 한 살도 안 됐어요.
어?
한 살도 안 됐어요.
세상에. 그러니까 지 엄마는 나누기만 하고 그냥 어디 가버렸구만.
제가, 제가 좀 아파. 아, 같이 있어요.
아, 엄마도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안 보이네요.
아, 아, 아하.
근데 제가 지금 아파요.
엄마 아빠가 이, 같이 있구나. 야, 참 귀한 일이다. 야, 저는 이렇게 먹이 주는 거 이렇게 겉모습만 봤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는 건 처음이네요.
아, 예, 예. <laughs>
어, 오, 그것도 있고. 아, 종류가 참 많구나.
요거 아주 굉장히 좋아해요.
아, 그래. 그거는 뭔데요?
이게 저 참치 훈제거든요.
아, 아, <laughs> 어, <laughs> 비싼 걸 또 알아보는구만.
이거 조금 비싸요. 아, 맛있으니까요.
<laughs> 어, 그렇지. 원 선생님 고향은 어디세요? 이게 자연에서 큰 사람만 이런 걸 아시는 건데.
충청도예요.
어,
시골에서 자랐죠, 제가.
그렇죠, 맞아요. 이 도시에서 큰 사람은 이런 거 몰라.
알아죠.
안 해요.
예.
어. 이게 시골에서 큰 사람이나 이런 걸 알고 배려도 하고 그러거든. 오, 확실히 그 틀리게 보이네. 뭐, 저 보이. <laughs>
이것은 <laughs> 비싸요.
오, 야, 이게, 오, 저렇게 해서 저리 갖다 주시는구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유, 저, 자, 자.
응.
아유, 여기서 아파요, 저.
어, 잘, 제가 있으니까 그런가 보다.
와서 먹어. 와서 먹어.
오, 아, 저렇게 옆에 다.
와서 이제. 와서 먹어라. 와서 먹어, 이제. 와서 먹어.
이렇게 오시면 딱 알아보겠구만요.
예, 예. 이거 안 먹어. 어? 아, 이거 먹어야지. 와서 먹어.
아, 온다.
먹는다. 먹어. 먹기 시작했어. 맛있게 먹는다. 저렇게 깨끗하게 물도. 아이고, 맛있게 먹네요. 맛있게 먹어요.
배가, 배가 많이 고플 거예요.
어?
배가 많이 고플 거예요.
어. 세상에 저렇게 맛있는 걸 줬으니.
아니, 먹는, 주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그렇지요.
세 사람 있다가 두 사람 홀로 이사, 이사 가시는지 안 보이고요.
어, 어. 야, 참 귀한 일 하신다. 진짜 귀한 일 하셔.